이곳엔 특이한 명물이 있다. 도시 곳곳에 자리한 당나귀 모양의 장식들이 눈길을 끈다. 심지어 도시 이름도 당나귀 모양. 마을 중앙에 위치한 당나귀 동상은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모두에게 인기다. 알고 보니 이 마을의 상징이 당나귀였다. 미하스엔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탈 것이 영업 중인데 바로 당나귀 택시다. 마차를 달아서 탈 수 있게 만든 것과 마차 없이 그냥 당나귀 등에 타는 형태의 두 가지가 있다. 광장 중앙에 위치한 정류소에서 둘 중 하나를 골라서 탑승이 가능하다. 어떻게 당나귀가 미하스의 명물이 됐을까?
Porque esto es lo típico de aquí de Mijas, porque antiguamente venía la gente de la montaña hacia el pueblo cargado de esparto y de leña, y cuando empezó el boom turístico, pues la gente le parecía típico y montaban la gente para hacerse fotos, para que le dieran vueltas, y ganaban más con las propinas de los extranjeros que con lo que ganaba con la leña o el esparto. Arriba.
당나귀 등에 타서 미하스를 둘러보기로 했다. 마을을 돌아보는 데는 25분 정도가 소요된다.
Vámonos.
또각또각 당나귀 발굽 소리와 함께 주위를 둘러보면 미하스의 아름다운 풍경이 색다르게 다가온다. 세르반테스의 소설 돈키호테에 늘 함께 등장하는 하인 산초의 당나귀가 떠오른다. 다행히 거인처럼 보이는 풍차도 사고뭉치 주인 돈키호테도 없이 그저 평화롭고 예쁜 그림 같은 풍경만이 펼쳐진다. 시간을 거슬러 마치 중세시대로 되돌아간 듯하다.